어법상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번 George 주어 has not completed. 자, 현재 완료죠. 그런데 George가 3인칭 단수 주어이기 때문에 have 쓰지 않고 has 썼습니다. 그래서 has not completed. 자, 그러면 complete의 의미가 완성하다, 끝내다 의 뜻이니까 George는 끝마치지 못했다. 그죠? 뭐를? The assignment, 과제, 뭐 직장 같으면 업무가 될 수도 있고 학생 같으면 그 학생이 그 제출해야 될 뭐 과제라 이런 의미죠. 그 다음에 yet는 지금 not라고 하는 부정어와 어울렸었기 때문에 아직이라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Yet는 연결사로 쓰일 경우에는 뭐 but, 그러나, 하지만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지만 여기서는 아직이라는 부사로 쓰였고요. 그래서 자, 이 부분은 다시 해석하면 조지는 아직도 그 과제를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Mark, 또 다른 주어가 나왔어요. Mark hasn't either 했네요. 자, 여기서 Mark hasn't 하고 either 사이에는 completed the assignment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반복되는 어구를 생략한 거죠. 그래서 그것이 여기 요 사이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크 역시 과제를 아직 끝마치지 못했다. 이렇게 되는데요. 요 either를 지금 역시라고 해석을 했는데 만약에 요 부분이 지금 부정이잖아요. has not가 결합돼서 축약된 거니까. 만약에 요 부분이 hasn't가 아니고 has 긍정 형태였다면은 either를 쓰지 않고 too, too를 썼겠죠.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런데 부정이기 때문에 either를 썼습니다. 그래서 긍정문에서 too가 역시라는 뜻이라면 either라는 말도 의미는 같죠. 다만 either는 부정문에서 쓰이고 too는 긍정문에서 쓰인다는 그 차이만 있습니다. 자, 그래서 1번 문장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을 볼게요. My sister was upset last night. 여기까지. 자, 나의 sister는 어젯밤에 upset한 상태였다. upset은 뭐 쉬운 말로 하면 angry, 그죠? 화난, 뭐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나의 sister는 어젯밤 화가 난 상태였다. 자, 왜 화가 났습니까? Because 이하가 설명하고 있죠. She had to do too many homeworks 했어요. 자, 그녀가 had to do, 자, had to는 have to, has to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그녀가 해야만 했기 때문에. 자, 뭘 해야만 했습니까? Too many homeworks. 너무나 많은 과제들을, 숙제들을 해야 했기 때문에. 자, 그런데 문제는 뭔가요? 자, 이 homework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복수의 형태로 쓸 수 없는 말이죠. 자, 그럼 왜 그러냐? 그거는 논리적으로 따질 것이 아니라 영어라고 하는 언어에서 이 단어가 그렇게 쓰이느냐, 쓰이지 않느냐, 거를 뭐 외워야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homework는 셀 수도 없고 그래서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쓰이지 않는다. 그러면 복수 형태로 쓰이지 않는다고 하는 건 여기다 s를 붙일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 many라고 하는 형용사도 함께 쓰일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many라고 하는 형용사 자체가 셀 수 있는 단어가 s를 붙일 수 있는 단어와 결합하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이런 경우에 만약에 homeworks가 틀렸다. 자, homework 단수 형태로 써야 된다 했을 때는 많은 이라는 의미는 many가 아니고 much로 바꿔줘야죠. 셀 수 없는 단어에 양이 많다라고 하는 형용사는 many가 아니고 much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 부분이 틀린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맞는 형태로 고치면, 자, too는 그대로 쓰시고 그 다음에 many가 아니고 much 써야 되고 그 다음에 homework도 단수로 써야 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3번.
If he had taken more money out of the bank. 자, 가정절. 그 다음에 he could have bought the shoes 했어요. 그래서 지금 가정절에서 동사 구를 보면 had 그 다음에 과거분사 pp 썼고요. 그 다음에 주절에서 could, 자, would, could, should, might 요 네 개 중에 하나 쓰고 그 다음에 have pp 썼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공식에 딱 맞는 전형적인 문장이라고 할 수 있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인 것처럼 해석한다 했어요. 그래서 자, 이 문장을 해석을 해보면 그가 자, 뭐 했더라면 more money, 더 많은 돈을 take, 뭐로부터? bank, 은행으로부터. out of는 뭐 from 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뭐로부터? 은행으로부터 더 많은 돈을 뭐 했더라면, 아마 인출하다가 적절하겠죠. 그래서 그가 은행으로부터 더 많은 돈을 인출했더라면, 그랬더라면 그는 could have bought, 자, 구입할 수 있었을 텐데, 뭐를? 그 신발을. 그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죠. 그래서 이 말을 직설법으로 우리가 다시 얘기해 보면 그가 은행으로부터 충분한 돈을 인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뭐 할 수 없었다? 신발을 구입할 수 없었다. 이런 식으로도 문장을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It was so quiet in the room. 자, 여기까지 일단 보면은요. 방 안에서 상태가 어땠다? 아주 조용했다. 너무 조용했다. 이런 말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it 같은 거는 이 경우는 it가 어떤 명사를 대신해서 어떤 지칭하는 지시대명사로 쓰인 것이 아니라 비인칭 주어라고 해서 흔히 시간이나 거리 또는 분위기, 어떤 상황, 그죠? 이런 걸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한국말로 해석할 때는 해석을 하지 않죠.
자, 방 안은 아주 조용했다. 이 정도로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so 하고 그 다음에 that가 앞뒤로 어우러져서 상관 이 관계로 지금 쓰이고 있어요. So 뭐 물결, that 물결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되는데 의미는 너무나 뭐뭐해서 결과적으로 that 이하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해석을 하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이 경우에 that라는 단어를 사이에 두고 앞뒤에 온 두 절. 자, 여기 앞에 절이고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온 요 부분. 요 두 절이 둘 다 완전절이어야 한다는 거죠. 완전한 절. 자, that 이하를 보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I could hear. 나는 들을 수 있었다. 자, 뭐를 들을 수 있었다? 잎새들을 들을 수 있었다. 잎새들을 어떻게 듣습니까? 잎새들이 내는 소리를 들었다는 거죠. 자, hear는 지금 5형식 동사로 쓰였는데요. 자, 듣다, 뭘 들었다? 잎새들을 들었다. 잎새들이 뭐 하는 것을 들었다 해서 the leaves는 목적어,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이 목적 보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잎새들이 뭐 하는 것을 들었다? Be blown off the trees 하는 것을 들었다. 자, blow, 자, blown은 지금 과거 분사 형태인데요. 원형은 요까지죠. blow. 그죠? 근데 blow의 뜻은 불다죠. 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왜 과거 분사가 쓰였느냐? 잎새들이 뭐 입이 달린 것도 아니고 불 수 없어요. 잎새들 입장에서는 불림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be동사 그 다음에 과거분사에서 수동을 나타내는 겁니다. 수동. 그래서 잎새들이 blow 되어지는 것을 들었어요. 자, off라고 하는 전치사는 분리, 어떤 물체로부터의 분리, 이탈을 나타내는 전치사거든요. 그러니까 이 잎새들이 불려졌는데 어디로부터? 나무들로부터. 그 나무는 어디 있어요? 바깥에. 자, 밖에서 나무들로부터 잎새들이 뭐 하는 것을 불리어지는 거. 그러면 자연스러운 우리말로 하면 잎새들이 나무에 붙어 있다가 그 나무에서 떨어져 바람이 불어서 불려 흩날리는 것을, 그 소리를 내가 들을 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참고로 또 말씀드릴 것은 being이라는 단어가 꼭 필요하냐? 이거 없어도 의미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being이 없는 경우에는 자, 잎새들이 blown off, 나무들로부터 흩날려지는 것을 들었다 하는 거고, being이라는 단어가 중간에 추가가 되면은 진행의 의미가 좀 약간 강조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상 그 순간에 그 잎새들이 막 그 바람이 불어서 나무들로부터 흩날리고 있는, 진행되고 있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자, 이해하셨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